이번 스폰은 바로 앞입니다.
짜잔.
와.
콩고디아 뭐해 안 뛰고 씨발.
와.
예.
야, 뚝배기 가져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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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야, 뚝배기.
에이, 뱉었어 뱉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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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음.
아, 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이, 진홍이랑 사서 먹어야겠다.
음, 도망쳐.
안 던진다.
아니, 스폰 이게 맞나요?
왜 콩코르디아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지?
응.
레알.
저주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 음, 그래도 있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혹시 누가 여기 원한 이런 거 쌓여있는 거 아니야?
음.
아유, 저, 저는 원하는 학생이에요.
아,
이거 렉서스 K 있다고 빨리 가라는 니키타에 계신가 보.
아, 넥서스 가라고.
어?
<laughs>
내 앞에서 비켜라.
맞네, 우리 카반 보러 가야 되네. 카반 보고 올까?
카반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왔어.
그니까, 이젠 한번 나오지 않았나?
뭐 카, 카반 없어도 렉서스 볼일 많긴 함. <laughs>
진짜, 렉서스 케이트, 캐트 있는데.
근데 문제는 거기서 살아남아야 되는 거라 탈출구가 이쪽인 게 제일 좋은데 왜 다 나 따라와?
네.
너무 반대까지 가야 되니까.
택시를, 택시를 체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명빈님 저 따라와 보실래요?
뭐야?
여인님 어디 계시지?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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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캐런님, 캐런님.
지금 싹 다 바스티온이가 헷갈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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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긴 하긴.
오케이. 저 따라오시죠. 이거, 이거 누구야?
일 점 이, 일 점 이.
예, 저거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이거 다, 세 분은 여기서 계세요. 야신님이랑 붙어 계세요.
오케이.
이 층에 뭐 있다? 공사장.
반대쪽 클리어 좀. 왜 공구상자 원래 열려있나? 여기?
거기? 거긴 원래 열려있어요.
야신님? 그지? 어.
아하.
여기 파밍하죠, 저희. 동선을 나눠서 빠르게 파밍하고 딴 데 가자.
어호.
늘, 늘 여기 있는 것 같아, 이거.
맞아요.
<laughs>
지겹다, 지겨워. 나도 열쇠 사와야겠다, 다음 번부터.
아, 열쇠 없어? 내가 열어줘 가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내려와.
아, 예.
저는, 저는 딱히 그렇게 크게 막 파밍에 지금 신경 쓰는 건 아니라서.
저희는 택시는 이제 체크하고 오죠.
어허.
카반 있음?
그냥 내려갑시다. 하나 안 보여.
저, 저기 scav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알았어.
내가 scav 체크하려면 위치 바꿔야 돼. 육십사 호 쪽에 scav 안 보여?
저기 걷는 소리 나는데, 여기? 앞에?
잠깐만.
지하철.
아, 저 아군이구나. 우리, 우리, 우리 뒤에, 뒤에, 뒤에. 그
아, 디지털이야, 이거?
아하.
왼쪽에서 들린 건 우리일 거야.
네,
근데
어, 맞아, 맞아.
맞아요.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
오케이.
잠시만.
아니, 아니, 괜찮아.
다 들어와, 파밍해.
갑시다.
제발, 꽃병.
빠른, 빠른 파밍하고 뛰죠?
에이.
어, 아군이.
우리도 놀아 먹어야지.
뭐.
뭐야, 그거.
아하.
음, 여기, 여기 주고 갑시다.
오케이.
이 뭔, 그 뭐냐, 택시 체크하러 간 사람들 주고 우린 딴 데 가자. 다 먹어, 다 먹어.
우리, 우리 이거 먹고 택시 체크하러 갑시다.
Scav, scav.
뭐야?
앞에, 앞에.
스캡?
아니, 걸어서 쏘면 머리 맞출 수가 없어.
점이 있는데? 진점이 있는데?
카우보이 아니지?
점이 있다고.
아니.
이거 아닌가? 소형기.
아, 아이씨.
아, scav 잡는데 몇 발을.
권총 소용기.
뭐가 있었지 뭐.
가죠? 택시 갔다 올게, 우리.
응, 조심해라.
택시 있는 거 확인되면 핸드폰도 찾아보던가, 가는 동선으로.
어, 근데 맵 반대편까지 뛰어야 돼.
음,
네, 여기 안전하게 나간 적 단 한 번도 없는 것도 무서워요.
동의합니다. 저도 아까 여기서 죽었거든요.
맞죠? 또 여기서 싸우고.
좀 몰라. 여기 사운드 또 있나?
천천히 가. 그냥 뛰지 마, 거기는.
그래, 알았어.
문 열어드림.
음.
왼쪽도 체크, 체크된 거지?
아니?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우리, 니들 아니야. 니들은 니들 거해. 달리는 소리.
어떤 거 체크?
이구나.
음,
미친놈이?
예? 확인. 또 있어요.
아, 참고로 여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나무 보이죠?
네.
이거 나무 안 뚫려요?
제
나무 씨발 뭐 세계수로 만들었네.
<laughs>
오.
어, 저 스테어 여기서 멈출게요.
확인, 확인.
말렘나무였잖아.
들어가다
택시 소리가 안 들리는데.
뭐야?
뭐야 여기?
아, 택시 있다, 택시 있다, 택시 있다.
택시 띠용.
명민님 구급차 핸드폰 줍는 퀘스트 있어요?
어, 제 휴대
화장실이구나.
그 퀘스트 중에 테라피 거거든요?
도시약품? 여기다.
도시아폰 말고 없나? 테라피 거.
도시락품이야 그거.
도시아폰 맞아?
어.
핸드폰 줍는 게?
핸드폰 말고. 도시락품 렉서스에 있는 거 말한 거.
아,
그 의료
가짓수는 늘어났는데 비슷하다?
휴대폰 줍는 거 오케이.
작품 나도
그건 뭐.
여기 여기 렉서스 메인이네.
아니,
여기 여기
맞지.
레렉스 확인해야 돼.
열쇠만 뭐, 아니 내가 먹고 그냥 줘버려야겠다.
일단 우리 돌아갑니다.
발소리.
오케이.
아니야 거기 있어. 우리 이제 갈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열, 이 열려있는 거였구나.
맞아, 여기 내 옆에 있는 뉴비 여러분 일로 오세요.
해야
저희 그럼 저 창고 먹죠?
어, 이거 이거 가져가요.
아하, 차고 확인.
누나 좀 챙겨.
아이.
잠깐만 좀 채워야지.
일 층에서 음식 찾을 겁니다.
이는 차고 들어갔습니다.
음,
저희 창고. 여기 파밍하죠.
뭘까나? 원래 먹을 것만 나오나? 오케이, 끝. 가자.
예? 오,
영빈님 총 뭐예요?
저 엠십.
알지.
돌새 찢어지니까 편하긴 하네.
진짜.
어우.
총소리 멀리 렉서스 방향.
아이, 맞아.
지하에서 들어서 멀리 들린 건지 렉서스 아닌지 모르겠어.
렉서스 쪽보다 좀 더 멀어, 우리 기준으로.
오케이.
다섯 명 쪼개지니까 편해. 너무 북적거려. 그 좁은데.
스캡 스캡 스캡.
뭐야, 창문 깨졌다. 이게 일 장 다 먹었어요, 명민이?
오케이.
네.
가자. 우리 저쪽 붙어주죠.
아, 일 층, 일 층 안 건드렸어.
엥? 어, 어디 드셨어요?
여기 일 층 다 먹었나? 바버랑 여기 둘 다 먹었어?
저 밖에 나와서 지금 상자 서
아까 오면서 먹었을걸요, 밥은.
아,
여기.
다 먹었으면 됐어요.
여기, 여기 성냥 주사기 이런 잡템 나와가지고.
갑시다. 아이고 뭐야, 막혔다. 우리 붙는 중.
오케이.
오.
렉서스 들어갈까?
아, 근데 진통제 끝난 이펙트 좀 불편해.
도시약 있으면?
가시죠. 오른쪽에 상자 좀 있는 거 저예요.
도시약 있는 사람.
저랑 명빈이 둘 있어요.
오른쪽에
자자자자자.
둘 다 있대요.
상자 좀 야구.
도시의학 있는 사람 타르코프 위키 가가지고 퀘스트 켜.
음.
그거 다 알려줬지?
예.
알고 있으면 다 알고, 알고 있지.
오케이 오케이.
밍, 밍도 있나? 그 도시 앞.
누나 그 therapist 퀘스트 가고.
아, 도시락 꼭.
밍도 확인해봐. 있으면. 아, 근데 퀘스트 위치 어차피 똑같이 나오니까 한 명 있으면, 응.
음, 좀, 아, 들어, 들어가 보면 알겠죠, 뭐.
한 명 먹으면 다 같이 알게 돼 있어. 진통제 먹게요. 내가 선두? 오케이.
나랑 같이 둘이 같이 한번 쏘자.
아, 그래.
아, 너 뭐야, 에스브이티야?
어. 선수 돼.
이거 없는 새끼.
한 놈은 확실하게 가, 가게 할 수 있어. 우리 팀.
왼쪽 밀어.
저 모양님 따라갈게요.
뭔 이게.
이게 필트 안 던져봐도 되겠어?
아, 던져야 돼.
저 수류탄 있어요.
내가 던질게, 내가 던질게. 오는 쑥가.
못, 못 들었어. 안 들렸어, 나는.
못 들었어요.
정면 멀리. 들어가, 고.
아, 없다, 없다, 없다.
없어.
저기 약간 기어서 말고 들어간 그랬던 것 같아.
저 클리어할게요.
어?
오케이.
없어, 또? 또커님, 퀘스트 아니죠?
퀘스트 있는 사람들 들어가요.
예? 아,
일로 와봐요.
네, 저
전 퀘스트, 전 퀘스트, 전 퀘스트, 퀘스트.
아, 오케이, 해. 퀘스트 없는 사람. 아, 셋이 다 해. 그냥 우리 둘이 지킨다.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넵.
우리 둘이, 우리 잘 잡자. 님 렉서스 건물 클리어됨. 나 그 옆에 차고로 들어감.
뭐가 나오죠?
어, 이거 보관 찾아야 돼, 아무래도.
차고 들어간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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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밑, 어디 밑이라는데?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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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는 거 같은데, 여기?
차고 이 층 클리어.
여기 안 밀어봐도 될 듯?
뭐, 위키 공유 맞는데, 이거?
이 층은 안 봤다. 일 층은 안 보이고.
오른쪽,
오케이.
뭐가 나오죠?
여, 여긴 다 클리어.
오른쪽으로 뜨는데? 어?
이거 아니
맞잖아, 빨간 구급 상자에.
방금 또
위키상으로는 여기 맞는데?
그, 마, 종류가 여러 군데예요.
스폰이 하나가 아니에요.
네, 스폰이 여러 군데예요.
아, 여기구나, 씨.
네, 스폰이 여러 군데.
오케이, 확인.
원벌 신경 안 써도 돼.
다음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신경 안 써도 돼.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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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찾으면 알려줄게. 다음에, 근데 이쪽에,
아, 심작이나 해야겠다.
여기 또 어디지?
방금 장전한 거 아군이
어, 장전 저예요?
여기도 없고,
아, 이 병 아니구나. 엠 팔십 들고 온 줄 알았네.
삼 번.
아, 튕김. 씨발.
여기, 여기, 아, 아닌데?
내려갑니다.
이건 의료도구인데, 씨. 너 튕겼다고, 아, 그렇네.
한 명 튕겼대요.
오케이. 총소리. 나 레서스 건물 들어감.
아, 개스푼이 개 많아, 씨.
워던.
카우보이에
오! 카우보이.
비티알 온다, 일로. 비티알 일로 오는 중.
<laughs> 내가 거기서 튕겼어.
이거 아니.
다음에 또 다음 선반이?
뭐지? 비티알 순간 씨발 나한테 고개 돌리는 거 같은데? 아닌가?
알아? 없어.
아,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냥 돌린 걸 수도 있어.
아닌데?
간다, 비티알.
음, 문 없죠?
누나
아니죠, 그냥 반대 보고 있는 게 나을 듯?
사운드 계속 듣고 있긴 해.
그럼 됐어. 그냥 파밍하자.
들릴, 들릴? 응.
나 그냥 깨벽 들어가서 파밍하고 있어.
아, 여기 삼 번 있구나.
아, 오케이.
삼 번 어딘데?
한 비티지 나오면 아군 줘야 된다.
예.
다시 일 번부터.
한 비티지 필요한 아군이, 아군이 있대.
일 번 체크. Nope. 이 번.
어, 뭐 쏘았는데? 아니네.
Nope. 삼 번.
가방, 가방 끌고 들고 와야 되겠다.
Nope. 사 번. 아, 빨리 저거 딜러십 따러 가야 되는데, 씨.
첫 번째 개만.
점프 떨어진 사람하고는?
네, 방금 점프 저, 저희하고.
풀셋. 풀셋. 아, 풀셋. 어떻게 가져가지?
일단 버려. 얼마 안 해.
그래도 이거 한동님 만, 만원 하지 않나?
얼마 안 해. 아니야, 만원, 만원 안 해.
상자 상자래도?
그렇게 싸졌나?
안만 하던데?
아니, 약간 상자, 기- 약간 기둥 같은 모양이라서.
그거 말고 그냥 많은 거 챙겨. 그게 나아.
그래.
다섯 번째
아 맞아. 그 스파르자 방향 breaching 해놨다.
체크.
거기 뭐 해봐야 아무것도 못함.
아니 그 스파르자 그쪽으로 들어온 사람들 쏠 수 있으니까.
여섯, 일곱, 여덟.
거기 앞에 밑에가 지뢰야. 무슨 소리야.
아 지뢰긴 한데 쏠 수는 있다고. 총을. 그 보여.
음, 그래.
뒷문으로 들어간 거 다 보여. 거기 있으면.
음.
아, 여기 찾았다.
어디?
요 안에 구석탱이.
내가 왜냐면 거기 들어갔는데 거기다 총 맞아봤거든.
와.
여기 있다가 누나한테 저거 알려줘.
응. 아 이게 어디 봐서 보관함이야?
이거, 이거 dealership 위치 알려주실 분?
딜러십 위치 확인. 저한테 오세요. 이거 이거 나도 나도.
파밍하고 사람들한테 템이나 뿌려야겠다.
그럼 나 퀘스트 보여줄까?
나님 가방 다 짰어.
퀘스트?
여기서 올라와서 여기 열어보실래요?
야, 그거 지뢰 조심하라 그래라.
아 맞아. 그 책상 지뢰 있음. 쭉 달려가면 정면에 지뢰 있음.
네.
응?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문 이문 여기가 카 dealership.
아, 그렇게 보여. 어, 어.
거기서 갑자기 터져가지고 죽는 거 보고 깜짝 놀랐었다고.
아 그건 나도 놀랬어 진짜.
여기에 지뢰가 있네.
나, 나 저 퀘스트 없어.
네.
도시락통 없어?
어.
어.
나 타라코프스키 그거 택시 탈출이랑 영어로 써있는 거 뭐 하나 있어.
도시락품
읽어봐.
도시락품 엄청 엄청 많겠는데.
여기 뭐 뜸?
털 밟는 소리 아군.
아 나도
네, 저, 잠시 하고.
거기 제가 털었어요.
아하.
나도 지뢰 받고 뒤질까봐 절로 못 가겠다.
지금 볼게요.
털 밟는 사람 그냥 이쪽으로 와요. 그 앞에 깨벽집 하나 보이죠? 문, 그 창문 왼쪽에.
네.
와서 같이 터시죠?
혹시 퀘 혹시 퀘템 드셨나요?
네, 피트는 먹었어요.
깨벽 가는.
올라가서 이 층, 이 층 다 털면 돼요. 사람 나올 때까지 이 층.
여기 그럼 털었다고.
와, 가방이 없네. 이 사람들은 왜 맨날 가방을 안 들고 다니는 거야?
아니요, 이번에 저 빼고 다 가져왔어요.
아니 근데 명민도 들고 와요. 먹을 거 많아. 다섯 명이서 입 안 모자람.
맞죠. 육회 보러 올 때 혼자 털면 항상 다 터져요.
먹을 거 많은데 굳이 안 들고 올 이유는 없다고.
오, 나 얘도
여기 기존 포장소가 있는데 어딘지를 모르겠네.
그거 뒤에 그 어디 서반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중탄, 깨벽.
유명하긴.
아 여기 지뢰 맞고 뒤지는 걸 봤어가지고 못 가겠네.
집에 있다는 소리에 급 음.
그러니까 그 딱 여기 여기서 지뢰가 터졌었거든요. 제가 본 여기. 여기서 누가 책상 올라갔는데 터졌어. 저거.
어, 펀치님이었잖아.
응. 펀치님이었나? 치인님 아니었나?
펀치님이었어. 내가 기억하기론 펀치님이 맞을 거란다.
그렇고.
아, 뒤 이제 들어왔네. 총은 어디 갔냐?
야, 내 앞으로 발소리 나는데?
아군이야, 다.
언제 아니야?
밍 총은 어디 갔냐?
콩소리 나는데?
아, 이 총소리 어디야?
아니 밍 너 게임 고장났음?
그런가 봐. 멈췄는데?
탭 눌러봐봐. 탭.
다 털었고.
저희 가서 퀘스트 위치 좀 알려주러 갈게요.
아무 키 아무 키도 안 돼?
아니야, 탭 돼. 움직여봐, 움직여봐. 어.
어, 움직여진다.
네, 렉, 렉이 존나 심하고. 앞에 뛰는 소리 나?
어,
오케이.
카보이엔 누구?
저요, 저요. 조커.
오케이, 좋아. 이름으로 얘기해요.
응, 나가 나오지 마봐 누나. 캐, 아, 맞 캐서 없댔지 참.
어, 어.
나와.
가자 가자 가자.
렉서스 뜰 때 말해줘.
아, 뛸 거야. 내려와.
오케이, 알았어.
응, 템 먹을.
택시 보내고 나머지 파밍 더 해도 되고. 나가는 사람 누구지?
조커 일단 나갈게.
저랑 저 명, 김명빈이요 저.
뭐야 여기.
뭔데?
뭐라고?
영빈님이 나가야 돼요?
여기 앞에 이거 엠피엑스.
나가야 되냐고.
뭐야 누나 어디 있어?
아, 개빡치네.
나 안 돼.
아, 님, 님도 님도 디지털 그거 먹었어요?
X키가 안 먹어, 이제.
나와, 나와.
디지털이 아니라
아니, X키가 안 먹어.
어, 맞아. 쟤도 약품
왜 이래?
다 디지털 칩 먹었어요?
먹었대.
그랬을 때?
아, 카 dealership을 안 먹었대.
저 그거 키 없을걸요?
어.
쟤는 쟤는 없을 텐데.
네, 저 없어요. 저는 도시약품만 있어요.
다 살려보내.
아, 됐다.
음, 피스키퍼를 안 밀어서 카 dealership이 없어.
아씨, 정신없어.
어. 뒤로 갑니다.
와봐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저희.
어디가 어디가?
뭐야, 뭐야, 디아 너?
아 저기 계시구나.
뒤쪽 뒤쪽 뒤쪽.
아니 씨발, 깨벽에서 수류탄 소리 났는데 뉴비 데리고 거길 나가려고 하고 있네.
<laughs>
오.
택시 있는 거 체크는 왜 했어 그러면?
아, 미는, 미는 건 줄 알았지.
왜 밀어? 아, 너 병신이야. 너 돈 얼마 썼어 방금 열쇠로.
뭐, 인정.
병신이네.
일단 제가 선두를 서서 몸빵을 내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그
모자 여기, 모자 여기.
여기 앞에
내 거야. 내가 내가 죽인 거야 병신아. 저 카보이 모자 알아서 먹을 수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어요?
어. 나가자.
위치 위치를 안 알려주셨는데?
나오면 보여요.
아 밖에. 오케이
위치를 안 알려줘도 될 정도라서 그래. 나오면 바로, 바로 앞에 있어. 이거 안 보여?
오케이 확인. 딱, 딱 봐도 임마구만.
어, 그지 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택시 탈 돈 다 있지?
예.
아, 잠깐만. 핀치 갔나? 아.
있을걸? 야, 이거 이거 좀 파밍해봐 다들. 일로 와봐.
아 그게 없네. 일부러 컴퓨터 끌고 왔네.
택시 지불할 거예요 지금?
아, 이거 먹고 하세요. 먹고. 가방 다 찼어?
저는 뭐 채울 만큼 채워서. 누나 누나 뭐 좀 먹었나?
아, 몰라 씨발.
누나 채워야 될 건데 누나 수류탄.
야, 수류탄 하나만 줘봐.
수류탄이요?
나 술장 없어. 나 술장 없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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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이 씨발 저거 보고 사람인 줄 알았네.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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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다 먹어봐요. 다 먹을 수 있지?
수류탄 몇, 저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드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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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아 나가. 야, 여기 다 먹어 이거.
사람 아니지?
반대 있는 사람 누구야 이거?
어.
다 먹어 저거.
나.
응? 저거 없네.
안 되는 사람.
음. 아니 이거 사람 아니지? 어, 이거 스텝 아니지?
누가 나 따라오냐?
존나 scav 같이 생겼네.
지금 택시 쪽.
너 다 챙겼지? 바닥에 남긴 거 없지?
아,
어, 없어, 없어.
그럼 됐어.
택시 탈 사람들 타요. 돈 넣은 거 맞음?
예.
저는 아직 안 나왔어요.
아니, 안 나왔어.
나
넣어 넣어 넣어.
밍, 밍 너는 일로 와야지. 밍 너 퀘스트 없.
나, 나 택시 탈출 퀘스트 있어.
그러니까.
아, 퀘스트 있어? 아이, 알았어.
아, 너 안 타게?
누현이 쫓겨났어.
아니, 야, 명빈아, 내 화면 봐봐. 이거, 이거, 씨.
아니야. 혼자서 외롭잖니.
존나 scav 같지 않니?
너도 템 뿌리고 오지 그랬냐?
뭐가?
내 화면 이거 존나 scav 같지 않니?
호텔에 열렸는지 확인 좀 해보지 뭐.
안 보이네.
오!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야, 테트리스!
오, 여기.
와, 나 씨발. 저, 저거 뺄 뻔했네. 와, 나 씨캐 뺄 뻔했네.
오.
진짜. 아, 아, 카우보이 하나만 더 먹으면 된다.
어, 한 칸 더
호텔 닫혀있네, 이번에.
어, 시간 안 뜨는데, 한 명. 왜 안 붙어있냐?
그러게 한 명 안 붙어있네. 나 데미지 당했어 먼저 뛸게.
야, 나 씨, 착한 일 하니까 설탕 두 개나 주는 거 봐.
클리어.
야, 이- 안 잡았음.
여기 scav 님이 잡았음? 오케이.
어, 다행이네.
얘 총, 총 맞은 자국이 없는데?
저희 세 명은 나갔습니다.
기상키 원투 해결.
오케이.
어, 기상키 두 번이나 안 사도 돼.
야, 테트리스 하나에 설탕 두 개면 준 것만큼 이득 받는데?
<laughs>
이게 니키타의 가오?
어.
어우, scav들 뭐 갖고 왔니? 이왕이 마지막 카우보이 햇에 들고 오려.
한 개 남았어.
아, 한 개 남았어, 이제.
너도 파밍해.
아.
그래? 시, 식당 들어간다, 그럼?
어?
난 여기까지 해야지.
시내만 다 털었어?
아니, 신님 안 봤어. 어, 여기 열려있네. 식당 반대편?
아, 아, 아유, 아우, 허리야.
아니, 나 마실 게 없어서 일로 먼저 뛴 거긴 해.
음, 말하지, 나 있는데.
아.
어, 이 수업 새끼 정리.
좋다. 이참에 다 밀어버리시죠.
오늘은 근데 여기까지 하려고.
아,
아, 엄. 안 되겠다. 이제 다른 사람 밀어야겠다.
누나, 누나 밀죠, 저 말고.
아. 명빈님 딱대.
<laughs>
네, 지루했어.
<laughs>
아니, 저보다 누나가 시급해요, 지금.
아이, 저 인간은 관심 없어.
저는 스우터보다 다른 게 더 시급함.
아이, 저 사람을
<laughs>
다른 게요?
깨주는 게 관심이 없다 아니라 저 사람이 깨는 게 관심이 없어. 뭐 깨주려고 해도.
아, 저.
저 사람 뭐인지 물어봐도 모른대, 맨날.
뭐 알아와, 그러면.
아이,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걸.
무슨 소리야. 제가 알아와야지.
어. 아, 저 친구 안 날아온다고.
끝내 빨리.
아이, 말 안 들어 쟤는. 쟤 존나 청개구리.
채찍 들고 가서 후려.
쟤 존나 청개구리.
<laughs>
내가 벽이랑 대화를 하는지 씨발.
항상
어우.
항상 개 깰 때 저희가 보고 그냥 해 이렇게 시킴.
맞아.
와, 해.
<laughs>
오케이, 나가.
쟤 깨주려고 하면 도 닦는 느낌이 약간.
준비만 시켜주고. 어 뭐야, 엑스피 안 팔림.
하지만 명민님은 왠지 그냥 깨줘 이러면 깰 것 같아서 맨날 데리고 가고.
바로 하다가 그냥.
바로 바로 협박.
아, 가져가라 카우보이 햇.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바로 협박.
그 이놈 치면서 깨라고 하면 되게 깨긴 하고.
요
짤깔. yaashin 여기 맛있는 거 많은데 좀 먹으러 와봐.
그래픽스랑.
날
아, 이게 아까 말한 그 주사기 줍는, 아니 뭐야, 휴대폰 줍는 그 퀘스트구나.
어, 혹시 떴나요?
네.
오. 아, 도시락품을 깨야 뜨는구나.
<gasps> 카반 잡는 퀘스트 떴다.
카딜러십, 카딜러십 아닌데?
아니요, 그 도시락 깨니까 안 떴어요.
어, 그죠? 어, 놀래라. 카딜러십이 깨고 뜨지 않을 텐데 제가 알기로. 뭔가 놀랬네.
어 뭐야, 엠팔오 이거 제작 가능한.
나가자?
네, 맞아요.
그거 하면
식, 식당까지 한번 먹으러 와.
달다.
식당에 베이스 이런 거 있어.
오만. 어, 오만만 더 모으면 되네.
아군이지? 어. 말을 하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슈발.
아니 오라길래 나가자 했는데 안 온 줄 알았어. 옆에 뛰는 소리 안 들렸구나.
아, 안 들렸어. 아예 안 들렸어.
그래서 사 피해 보상금이야 빨리 받아.
그래.
홈파츠 주고 있네 씹새끼.
그거 사만 원 안 돼. 뭔 개소리야.
아, 오만 먹자.
많이 올랐구만.
책,
베이스가
네, 잠깐만.
책상에 베이스는 여기.
어딨는데. 버스는 왜 안 먹었냐?
인벤이 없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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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꾸로 세웠네.
거꾸로 뒤집힌 베이스. 어. 나가죠? 내한테 더 파밍 못함.
네.
팩토리보단 좀 더 먼데? 어디지?
가자?
약국? 약국 쪽인가?
아, 네.
그거, 그거 오만 원까지 올라가더라. 헌트 플레이크.
저는 아이고 잘못 먹었다.
플레이크.
더 먹으셨어야 되네.
아, 씨발, 문 괜히 열었나?
아니야.
먼저 뛸게, 그냥.
천천히 가.
오케이. 일단 진통제 안 먹긴 했는데, 혹시나 해서. 불안하다, 야.
너 그 거리면 백업 안 된다니까.
어쩔 수 없지.
일해라 비트코인 팜.
진짜 이렇게 서 있었는데 누가 달려옴 전에.
워터 이십은 다음 판에 먹으려고 남겨놨다.
오.
어차피 파밍할 것도 없는 거.
자, 이제 카반 잡아야겠다. 뜨겠지?
아, 조커님은 아쉽게 가지만 깊이 먹어놔야지.
다음에 또 혼자 쳐봐보죠.
잘 생각해보니까 이번 판은 scav도 없었고 뭐 사람도 없었고 그냥 평화로웠네.
저 아, 아래쪽 반대쪽에서 많이 싸운 것 같던데.
아니 뭐 오늘 벨루가 파이노드 한 번도 구경도 못함.
<laughs>
총알도 한 발도 안 쏴봤네.